음, 답답함을 알아차림. 네, 그게 답답해야 돼요. 답답해야 돼요. 답답하다는 건 뭐예요? 어떤 한계까지 왔다는 거예요. 어떤 한계까지. 어떤 한계가 왔다는 것은 무엇을, 물리적으로 무엇을 의미해요? 이 한계만 벗어나면 새로운 경계를 만난다, 그 뜻이에요. 이 뭔가 답답하다는 것은 부딪혔다는 거거든. 어떤 한계에 부딪혔다는 거예요. 한계까지 왔다는 거야. 극한까지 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 극한을 어떻게든지 견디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이렇게 오, 이렇게 오다가 딱 극한에 부딪혔어. 테두리의 끝에. 어떻게든지 뚫고 나가면 새로운 경계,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는거죠. 이 껍데기가 깨지면 새로운 경계를 경험하죠. 깨지잖아. 깨, 깨져. 깨트려. 깨닫다. 깨지다. 깨지니까 어때요? 닿죠. 깨지니까 어떻게 된다고? 다음 경계에 닿는다고. 깨닫다. 그러니까 깨지 않으면 다음 단계에 닿질 못해. 그러니까 깨는 거는 이해 차원이에요. 어떤 물리적인 현상이에요. 물리적인 현상이에요. 이제 요런, 요런 틀이 있는데, 여기서 뭐를 막 논리가 A, B, C, D, E, F, G 뭐 이런 논리가 있고, A, 뭐 일 차 방정식이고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 아, 다 내가 이해를 했어. 다 알아. 다 알아. 그러면 이 프레임은 그대로 있죠. 근데 이게 막 하다가 이게 딱 부딪혔어. 이 프레임에. 이 껍 경계에 부딪혔어. 아, 이거 더 이상 안 나가네. 답답하고 모르겠고 깜깜하고 그래요. 다 왔어. 뭐 경계에 다 왔어요. 근데 깨, 깨지지는 않았지. 그러니까 자기가 익숙하게 생각하던 경계에 닿은 거지. 근데 이게 깨져야 그 다음 단계에 닿는다고. 다음 단계에 닿는다고. 그래서 깨닫다 그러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음, 언어죠. 그러니까 이런 수행의 문화가 기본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표현하는 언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은 깨달음의 민족이에요.